참 좋은 날입니다. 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말씀을 통해 샘솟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구월 육일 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아멘. 여러분, 수박을 마트에서 구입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마트에 가게 되면 가끔씩 수박이 이렇게 한 곳에 쌓여 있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쌓여 있는 수박 옆에 그 수박의 가격이 쓰여 있는데 보통 뭐라고 쓰여 있냐면 eight ninety-nine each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가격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쌓여있는 수박 중 어느 것을 골라도 팔 불 구십구 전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수박이, 그 고른 수박이 잘 익은 수박이던 잘 익지 않았던 수박이던 맛있는 수박이던 맛있지 없는 수박이던 다 같은 가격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이 수박을 고를 때 굉장히 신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두드리는 것보다 더욱더 열정적으로 이 수박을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왜입니까? 수박을 두드리는 방법이야말로, 그렇게 소리를 듣는 방법이야말로 제일 맛있는 수박을 고르는 올바른 방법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방법 혹은 올바른 길. 우리는 이것을 한 단어로 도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맛있는 수박을 고르기 위한 도리는 이렇게 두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수박을 고르는 방법은 사실 소리를 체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수박 줄기의 이 마른 정도를 체크하고 수박의 모양도 체크하고 수박을 두드렸을 때 나오는 그 진동도 체크를 하고 또한 이 수박에서 그어져 있는 이 줄기의 선명도 또한 체크를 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수박을 고를 때 이 모든 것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오직 두드려보고 소리만을 듣습니다. 왜입니까? 그것이 익숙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소리를 체크하는 것은 우리가 익숙히 알고 있지만 다른 요소들을 체크하는 것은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렇게 두드려보고 소리를 듣는 방법이야말로 좋은 수박을 고르는 올바른 방법, 도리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익숙한 것을 도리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따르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죄악이 익숙한 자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올바른 방법으로 선택하는 것이 바로 또 다른 죄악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익숙한 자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올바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무엇을 가까이 하고 무엇에 익숙해짐에 따라 우리의 도리가 바뀌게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롯은 시작부터 하나님께 불신하고 불순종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삼십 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롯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십구 장 이십 절에 소알로 도망가고 싶어 했던 롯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여기서 말하는 성읍은 소알입니다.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약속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 소알 성읍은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멸망하지 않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약속, 그 말씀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이 롯은 그 소알이, 그 소알 땅이 멸망당할까 두려워하여 그곳으로부터 도망하였다라고 합니다. 그곳을 떠나서 산에 있는 굴에 들어가 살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롯은 아브라함과 헤어져 살기 결단하는 그 순간부터 항상 자기 자신이 혹은 세상이 중심이 되어 살아갔었습니다. 자신의 두 눈으로 보기에 좋은 것들만 선택하며 살아갔습니다. 항상 자신의 판단이 옳다고 생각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롯이 현재 이 멸망 가운데 그 멸망에 대처하는 방법들이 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보기에 좋은 것, 자신이 판단하기에 옳은 것만을 판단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불신하고 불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롯뿐만이 아니라 롯의 가족들인 롯의 두 딸에게도 보이고 있습니다. 롯을 따라서 이 굴에 들어가게 살게 된 이 롯의 두 딸들은 문제를 직면하게 됩니다. 무슨 문제냐? 후손에 관한 문제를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롯의 딸들은 롯과 같이 더 큰 죄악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 그리고 삼십이 절입니다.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여기서 딸들이 이 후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의 도리, 세상이 말하는 올바른 방법을 따랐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자신들의 아버지와 동침하여 후손을 낳는 일입니다. 비윤리적이고 패륜적이며 이 죄악된 방법으로 후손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 방법이 도리이다, 올바른 방법이다 라고 정당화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 두 딸들에게는 다른 방법이 없었을까요? 후손들을 해결하기 위한, 후손에 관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방법이 없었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방금 전까지 사람이 모여 살았던 이 소알 성읍에서 거주하였었습니다. 그곳에서 이 두 딸들은 자신들의 배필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들에게 익숙한 이 아브라함에게 찾아가 그 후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배필을 찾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롯의 두 딸들은 그러한 방법들이 아니라 죄를 짓는 방법을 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들에게는 죄를 짓는 방법이 익숙하였기 때문입니다. 죄를 짓는 방법이 익숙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윤리적이고 이 패륜적인 이 죄로 인하여 이들의 후손은 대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손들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롯과 롯의 딸들의 모습은 아브라함의 모습과 굉장히 대비되어 보입니다. 아브라함은 죄가 아닌 하나님 말씀에 익숙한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리를 따랐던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나아갔고 함께 서라 하면 멈춰섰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이 평생을 살게 될 그 땅을 선택할 때에도 자신의 판단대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도리로 삼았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도리를 따르고 계십니까? 세상의 도리를 따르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도리를 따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앞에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가 보기에 좋은 것, 내가 판단하기에 좋은 것, 혹은 죄악된 모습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기다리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나아가 그 문제를 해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리로 따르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익숙함이란 여러 번 자주 행하여 서툴지 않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자주 하던 것이더라도 어느 순간부터 멈추게 되면 그때부터는 익숙함이 아닌 서툴어지게 됩니다. 서툴어지지 않기 위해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예배로 나아가고 매일매일 말씀을 붙들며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자 되어 하나님의 도리를 따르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도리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도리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악에 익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익숙하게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에 앞서 죄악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주님의 도리를 따르겠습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럴 때 주님, 아브라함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을 이루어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주님의 방법으로, 능력 있으신 주님의 방법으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주님을 믿고 그러한 주님의 말씀에 익숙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온라인 훈련 과정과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모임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훈련 과정을 통해서 모두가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자들에게 영으로 충만케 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화요 중보 기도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시국의 임도마 선교사님, 필리핀의 오정윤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선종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분들의 사역과 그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